지나간다. 와우.
새 기타 소감 좀 말해봐.
이거요?
그거 나무야.
나무래요. 저도 피알에스 너무 무거우니까 안 갖고 가야겠다.
아니 그게 무거우면 주력을 바꿔요.
아, 그래서 내가 이거 오늘 픽업을 갈았어.
안 돼. 안 돼.
오늘 들어봐.
어디 그 다 썩어 빠진 걸 갖고 가겠다고 지금.
야, 썩었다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. 아이바네즈 무시해.
누가 봐도 다 썩어 빠졌구만.
야, 물론 썼긴 했지.
라인 식스?
뭔 라인 식스야.
아니에요? 눈이 안 좋나? 라인 식스가 써있는.
베이스라인 덩컨.
아, 덩컨.
이거. 어.
그거 갖고 갈 거야? 스펙?
아니요, 피알에스.
피아스 갖고 갈 거야?
네.
너도 그냥 그 저기 저런가 보다.
오케이. 저 저거 갖고 갈게요.
뭐 홍대 한가운데서 대가리 박고 싶냐?
죄송합니다. 피알에스 매러 간다. 안 되겠다.
아, 무거워 이에스피.
안 돼! 차를 끌고 와! 이 양반아!
열대 없잖아.
아니, 공연하기도 무거워.
아니 그 바로 앞에 유료 주차장 있어. 거기다 대.
아니, 공연하는 게 너무 무거워. 공연할 때 그 어깨에 그 감겼을 때 그 느낌이 너무 무거워. 얘는 너무 가벼워. 아주 좋아.
빨리 합시다.
<laughs> 그리고
기도해. 언제부턴가 이런 속에서 너와 나 함께 다들 잡아가는 게 전하지 못한 나의 이야기들이 아직 어색해도 즐겁기는 해. 가 잠깐만 잠깐만 핀이 줄 끊어졌어.
너무 열심히 했다는 반증이죠.
방금 간 거 아니지?
네? 아, 아닌데요?
<laughs> 다행이다.
네. 방금 갈았으면 이거 기타 던져버렸죠.
<laughs> 와우.
와,
잠깐 쉬어야겠다.
문제 나왔다.
그러니까 피업하기 전에 클라이막스 나와.
아.
코드를 상의하고 있다.
나를 찍는 성아. 아.
조절을 해야 되니까.
뭐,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하면 좋지.
아니면 애초부터 올리고 하시던가.
그럼 다른 게 불편해.
이렇게 쳐야지 뭐. 뭐 줄쟁이는 상관없다며.
왜 자꾸 줄쟁이라 하는 거요?
줄쟁이들 상관없다며! 더러운 줄쟁이들.
아, 야! 저 새끼 쟤를 씌운 줄 알았어.
새끼.
스플래시, 스플래시?
이거 어떻게 이걸로 확정?
정말 뭐냐?
오케이, 이걸로.
이거 조그만한 거.
어.
날 때
야, 이거 이 정도 사이즈면 찜닭이잖아. 이걸
아니요.
아주 당연히 특대 아닌가요?
얼마나 시킨 거죠?
이거 이만한 걸 더 시킬까?
뭐? 일단 먹고 생각해도 되지 않아?
우리
어떻게 된 거지? 우리는 뼈만 보일 걸 생각할 것 같은데?
뭐로 아는 거야?
우리 뭘로 하는 거야?
야, 이쪽 자리는 진짜 추운데?
아, 그래?
어.
우리 되게 따뜻한데.
어, 우리 좋아요.
여기, 여기는 내 지금 화면에 손 덜덜 떨리고 있어.
응. 빨리 먹어요. 추가? 흰이 많이 먹을 거지?
네, 모르겠는데.
아, 뭘 몰라. 네가 제일 잘 먹게 생겼어.
가자!
여기 족발 특대 하나 추가할게요. 네.
쿨하다 진짜. 야, 이러면 이 인이서 특대 하나씩 먹는 꼴이잖아.
근데요?
저기 특대 몇 인분이라고 써있나요?
특대가 선, 선생님 특대 글자 몇 글자예요?
사 인분.
이 인분 아니야?
<laughs> 대중소 나 이름.
기적, 기적의 논리구나.
<laughs>
<laughs> 네, 특대 사 인.
뭘 왜? 먹을 수도 있지.
거기서는 사 인은 네가 죽은 이유지.
저기 젓가락은 어딨나?
아까 전에. 아니, 아까 전에 내 이거, 이거 좀 덜어줘 이랬거든요.
응.
서관이가 한 젓갈 주고, 아, 이거 원래 나 먹으려고 이렇게 한 건데 이거 좀 화내겠지? 이러고 하면서 보여주는 거예요. 아, 나 있어.
우리 우정 여기까지라고.
난 이제 탈퇴한다고. 이마트 시식 코너도 이거보다 많이 준다고. <laughs> 진짜.
이건 뭐예요?
아, 이거 그디 앞접시.
어? 뭐라고?
너의 앞접시.
앞접시구나. 막국수였던 것.
너의 앞접시.
어.
민구 앞접시?
막국수 괄호 치고 과거. 과거.
과거형 막국수.
응. 아, 이거 덜어, 덜어가. 아예. 응, 덜어줄게.
잠깐 이건.
아, 거기다 진짜 줄게.
아예 오케이.
이 양념장도 있고.
아, 저 안쪽은 테이블이 없네.
예, 위층에 있어요.
이 층.
예, 그리고 귀찮, 귀찮으니까.
이 층 괜찮겠다.
궁금하긴 해요. 이 위층도 똑같이 춥지 않을까?
그냥, 그냥 궁금하다고 땡긴 게.
와우.
미안해.
와우.
그걸 드시기 위한.
자, 우리가 특대에 나오기 전에 이게 빨리 자리를 비워드려야 돼.
음.